최근 뉴스 몇 가지 간단하게 제가 정리해드리자면요. 이 에코프로비엠, 이 제목이 좀 자극적이네요. 에코프로비엠 회장 구속에도 씨비 발행 속행, 주가의 영향은, 이런 제목의 이제 뉴스가 나왔는데요. 사실 이동채 회장, 그 전 회장이죠. 이 구속이 된 거랑 씨비 발행은 아무런 상관이 없거든요. 이 이제 밑에 내려서 이 내용 잠깐 간단하게 보자면요. 내용이 뭐 에코프로비엠이 뭐 전환사채 발행 통해 이제 자금을 조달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보면은 투자은행 이 업계에 따르면 이 사모펀드 운영사 등을 통해 오천억 정도 되는 규모 자금 조달을 진행 중이다. 이게 사모펀드 쪽에서 이제 뭔가 나오고 있나 보네요. 이게 현재 스카이레이크 이천억과 아이엠엠 인베스트먼트에서 이 천억 정도 비롯해서 이제 여러 자산 운용사들이 씨비 투자자, 이게 투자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 씨비가 전환사채인데요. 이게 투자자로 나서 투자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런 이제 내용인데요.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끔 이 씨비 발행, 즉 전환사채, 이 전환사채 말만 나오면 겁먹으신 분들이 좀 계시는데요. 이 전환사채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게, 이 전환사채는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회사가 돈을 빌리는 거죠. 자금을 조달하는 건데, 이제 어떤 투자 회사가 에코프로한테 돈을 빌려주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돈으로 받는 대신 그걸 이제 주식으로 돌려받을 수 있게 하는 게 이제 전환 사채입니다. 근데 이 사채라는 말이 조금 자극적이어서 이 개인 투자자 분들 중 약간 이제 전환사채 말만 나오면 약간 움츠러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게 이 전환사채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좀 그 예전 뉴스에도 그런 내용이 나왔거든요. 이례적이라고 조금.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 전환사채는 이 화면에 제가 잠깐 이렇게 그림을 띄워드렸는데요. 보면은 전환사채는요, 이렇게 바닥권에서 전환사채를 발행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때 투자회사들이 이 회사에 이제 전환사채를 통해서 투자를 한 다음에 이 바닥권에서 발행한 이 전환사채를요, 이 고점에서 매도하는 게 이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럼 저희가 반대로 생각해보면 에코프로 기업이 지금 주가가 바닥권도 아닌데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있죠. 그 말은 이 투자회사들이, 이 투자 전문적인 회사들이죠. 이, 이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오천억이나 되는 막 빌려주진 않겠죠. 증권사나 이 기관 또는 이제 인터넷 언론에선 뭐 매도 리포트도 있죠. 그런 데서 너무 고평가다 이러는데, 그럼 왜 이 투자 전문 기업에선 이 사모펀드 통해서 이 전환사채로 지금 왜 현재 주가의 위치에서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쵸? 뭔가 앞뒤가 안 맞죠? 이래서 제가 인터넷 언론사들 다 믿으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알기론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이 몇 군데 인터넷 언론사는 그냥 몇십만 원만 주면 그냥 뉴스 써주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같은 그런 자극적인 타이틀에 너무 놀라지 마세요. 이동채 회장님이 구속된 거랑 시비 발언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리고 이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주식이란 건 파동이란 게 있습니다. 일 파동 좀 쉬었다가 이 파동 크게 뭐 삼 파까지 가는 경우도 많은데 이 삼 파는 조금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요. 이 파까지는 어떤 종목이든 대장주들은 대부분 나와요. 근데 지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요, 일 파에서 지금 이 파 조정 중 이렇게 쉬고 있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마디로 힘 모으는 거죠. 힘 모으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정도의 위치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이제 월봉인데 어떤 종목에 이게 월이니까 이 보시면 완전히 그때 일봉을 봤을 때 이런 상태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전문가들도 지금 같은 위치에서 오천억, 뭐 저번엔 또 육천억도 시비 발행을 했었거든요. 육천억, 오천억 이런 식으로 투자가 계속 뒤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 장중에는 그런 사람들이 살 수가 없으니까. 왜 그러냐? 본인들이 그렇게 사버리면 주가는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이런 전환사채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이 본인들이 생각하는 이 목표가까지 딱 가면은 이제 이런 위치에서 이제 전환사채 발행한 것들을 뭐 이제 조금씩 팔겠죠. 한 번에 팔지 못하고요. 뭐 백억, 이백억, 한 천억 막 이런 식으로 팔 겁니다. 아직까지는 그들은 앞에서 뉴스로 뭐 고평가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뒤에서 매수가 들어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쓸데없는 뉴스나 이런 거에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두 번 강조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내용으로는요. 이건 좀 빨리 넘어갈게요. 이 박순혁 이사님 돌연 잠적, 뭐 이제 이사님이 아니시죠 사실. 이건 너무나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뉴스고 기사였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주식 일타 강사라는 닉네임처럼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와 방향, 냉철한 분석을 해야 하기 때문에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박순혁 이사님 아니죠, 이제 박순혁 작가님이죠. 어떻게 보면 이제 박순혁 작가님께서 이 잠적은 사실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의 주가에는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는 그냥 한 개인의 안타까운 사연으로 이렇게 우리는 이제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개인적으로는 저는 우리 박순혁 작가님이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푹 쉬고 오세요. 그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세 번째는 제가 공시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 세 번째는 이 오월 이십삼일 이 공시 내용 보면 이 신규 시설 투자로 사천칠백삼십억 정도를 투자했다는 공시가 나왔고요. 이 투자 목적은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이거를 제가 그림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제 오월 이십삼일 공시 내용이에요. 이게 이제 신규 시설 투자로 사천칠백삼십억 투자 확정. 투자 목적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니켈 양극재죠. 이거 생산 능력을 확대한다. 그러니까 회사가 잘 되니까 이렇겠죠, 당연히. 이제 저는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신규 제품 생산시설 구축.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내용이긴 한, 이건 소문이 좀 있었어요, 신규 제품에 대해선. 그리고 이제 단결정 양극활 물질 양산 라인 확대. 이것도 뭐 이제 기업이 잘 되니까 양산 라인을 확대하겠죠. 이런 이제 공시가 나왔었는데요. 이 공시 내용을 좀 해석을 해보면 이 부분이 제가 별 두 개 쳐놨잖아요. 그쵸? 신규 제품, 즉 차세대 배터리를 만들고 있다는 어느 정도의 힌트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이 공시가 나오고 나서 그 며칠 뒤에 또 이제 전환사채로 오천억 정도 투자가 또 들어갔거든요. 그 사모펀드 통해서. 그러니까는 만약에 제 예상으로는 뭐 신제품이 어떤 건지 몰라도 조금 더 엄청난 뭐 뛰어난 성능의 뭐 배터리 차세대 신제품이 나오면요, 주가는 다시 그 뉴스와 함께 반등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 이동체 제한 구속 관련해서 그게 뭐 삼십 일 간다 뭐 어쩐다 하면서 그런 뉴스와 함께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쓸데없는 뉴스나 이런 거에는 현혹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이 전문가 입장에서, 제가 이제 주식을 굉장히 오래 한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어떤 게 중요한지 보이기 때문에 이 뉴스를, 뉴스와 공시를 제가 요점만 찝어서 이제 알려드린 거니까요. 이 다른 뉴스들 중 특히 이 악성 뉴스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전에 나온 재탕, 삼탕 뉴스이기 때문에 굳이 뭐 그런 뉴스 보시고 흔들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본 내용으로 들어가면요. 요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가는 어느 정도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이면서 횡보하는 모습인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방금 전에 뉴스를 보셨듯이 이 더러운 공매도 세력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 흔들리지 말라고 몇 가지 준비한 내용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 문자로 저한테 이 말로 하는 건 이해가 안 가신다는 분들도 좀 계셔서 이 차트보다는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그림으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화면을 보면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다가 이 주가가 다시 내려오고 있죠. 내려오고 이 하락에 이 어떠한 조건과 기준이 딱 생기면요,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려요. 이 브레이크가 걸리면 어떤 식으로든 이 방향을 바꾸게 되어 있는데요. 에코프로 형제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 하락을 멈추고 이런 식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흔히들 박스권이라고 하죠. 이 박스에 갇힌 듯한 모습으로 주가는 제한적인 모습을 보이면서 이런 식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주가는 흐르게 되어 있는데요. 이 조정 기간 때는 예전에 이 다른 종목들도 그랬듯이 안 좋은 뉴스와 리포트들이 쏟아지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의 투심을 흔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이 주가가 이렇게 힘있게 상승해주면 이 올라가는 도중에는 이 몇 프로 떨어지고 이런 건 크게 부담이 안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한번 맞고 나면 이 횡보하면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는 매우 불안하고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에 이 안 좋은 뉴스와 이 매도 리포트까지 나오면 더욱 불안하겠죠. 그럼 왜 이런 짓을 할까요? 그건 바로 이 불안당 같은 악질 세력들이 여기 이 부분, 이 주가가 크게 하락했을 때 이 부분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털릴 만큼 털리고 이 겁먹고 물량을 던져야 되는데, 이 세력들의 생각보다 매도가 덜 나오고 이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나오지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주가를 횡보하면서 흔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건 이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 뿐만이 아니라요. 예전에 수많은 종목들도 그랬어요. 그러니 이 여러분들께서는 이 작은 파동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이 잔파도에 흔들리지 마세요. 우리 더 이상 휘둘리지 말자고요. 아시겠죠? 본 내용으로 들어가면요. 이 악성 공매도와 이 개관들이 뒤에서 하는 짓, 그 진실이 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 주 전까지만 해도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소식들이 연달아 터지면서 이 하락의 폭이 좀 컸었는데요. 그때 이 손절하신 분들도 좀 계실 거고 이 불안해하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건데요. 제가 최근 이 말도 안 되는 악성 뉴스와 증권사 악성 리포트에 이 사실 확인시켜드리면서 진실을 제가 밝히겠습니다. 일단 이 최근에 이 에코프로 그룹 안에서 악재가 크게 세 가지가 있었죠. 제가 순서대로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안 좋은 얘기 뭐 길게 해봤자 좋을 거 없으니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전환사채 뉴스가 있었죠. 이 전환사채 육천억, 이거는 이 사실 확인해보니 이 전환사채 내용이 투자시설을 늘리려고 이 에코프로 그룹이 투자를 받은 것으로 드러나면서 오히려 호재였고요. 이 두 번째 엠에스시아이 편입 불발. 솔직히 전 별로 이거 신경도 안 썼습니다. 주식을 조금 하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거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별거 아닌 이슈 가지고 언론에서 너무 과장을 시켰다고 보고요. 왜냐면 예전에 카카오뱅크가 엠에스시아이에 편입되고 잘 가던 주가가 얼마나 떨어졌는지 모르시죠? 이 고점 대비 무려 칠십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이거 오히려 편입되면 이 외국인 증권사 손에 놀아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뭐 개인적으로 편입 안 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이 다음으로 이 세 번째가 좀 컸죠. 이 세 번째, 이 이동치 회장이 이심 구속. 이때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놀라셨을 텐데요. 이 뉴스가 나왔을 때 제가 긴급 영상 하나 찍었었는데요. 그때 제가 설명드린 게 있죠. 이 이동치 회장이 없어도 이 회사의 가치는 변화가 없고요. 회사는 잘 굴러가고 진행되는 사업 하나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동채 전 회장이 없어도요, 에코프로 그룹은요 어차피 전문인 경영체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동채 회장이 없어도요, 이 회사의 가치는 변함이 없고요. 오히려 이 오너 리스크 해소로 주가는 분명히 반등할 거라고 제가 설명드렸었습니다. 제가 그 영상 찍은 이후 주가가 반등하고 방향을 바꿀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그 이후 제 말대로 하락이 멈추고 아까 차트 잠깐 보여드렸듯이 이 오월 십오일 날 이 저가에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반등하는 모습, 그러면서 이 주가는 제한적인 이 조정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럼 이런 악재가 터지는 동안 이 기관놈들은 뒤에서 뭘 하고 있었을까요? 악재와 함께 인터넷 언론에 안 좋은 뉴스로 도배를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흔들고 이 개인이 겁먹고 던진 물량을 뒤에서 매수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수급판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 수급판 보이시나요? 요 밑에 보시면 이때 전환사채 뉴스가 나왔을 때는요, 이 삼 일 동안 이 기관놈들은요 육백오십억, 구백억, 천삼백사십억 매수했습니다. 이때입니다. 이때. 이때고요. 엠에스시아이 편입 불발로 안 좋은 뉴스가 도배를 했을 때는요 천백팔십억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동채 회장이 구속됐다는 뉴스와 함께 이 기관놈들은요 천이백팔십억이라는 이 대량 매수 보이시죠? 이때 이 기관들이 삼천이백팔십억을 매수할 때는요 이 외국인도 샀고요. 우리 개인들만 팔았던 거 이 사천억 개인들만 팔았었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고요. 이 사천오백억 이때도 외인이랑 기관들은 다 샀어요. 보시다시피 그들은요 앞에서 인터넷 언론으로 악성 뉴스로 도배를 하면서 뒤에서는 이렇게 개인들이 던진 물량을 사고 있는 모습, 이게 진실이고 사실입니다. 이래서 여러분들께서 혼자 하시면 이런 공격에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앞으로 이런 더러운 짓에 안 당하려면 우리 개인들끼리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요, 뭉치고 이 증권사 찌라시 고급 정보도 알아야 저들한테 대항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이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는 분들은요, 또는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밤, 주말, 새벽 상관없으니까요, 문자로 응원 두 글자 입력하셔서 저희 방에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저희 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이 발빠른 뉴스와 증권사 찌라시 정보도 같이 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은 모르지만 제가 저희 방에 공유하는 정보와 뉴스, 이 열두 개 업체와 이 신문사에 제 개인 사비로 월 구독료 오백만 원씩 내고 얻는 뉴스니까요. 용기 내셔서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문자로 응원 두 글자 보내셔서 저희 방에 들어오세요. 여러분 혹시 아나요? 혹시 하는 마음에 문자 보냈는데 이 답장으로 여러분의 계좌를 역전시켜줄 인생 종목으로 답장을 받을지, 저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제 진심이 느껴졌으면 좋겠네요. 문자 보내주실 거라 믿고 다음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요즘 증권사에서 리포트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죠. 또 화제가 되고 있고요.
특히 요즘같이 이런 조정장에 안 좋은 리포트가 나오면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증권사 리포트에 좀 휘둘리는 모습들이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할 게 이런 리포트의 내용보다는 증권사에서 왜 이런 리포트를 썼을까 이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증권사에서 그런 리포트를 쓴 의도를 먼저 아셔야 돼요. 의도를. 내용보다는 왜 저런 리포트를 썼을까 그런 의도를 먼저 아셔야 되는 게 먼저고요. 여러분, 증권사 리포트는 과연 누구를 보라고 저렇게 쓴 걸까요? 기관일까요? 증권사들이 쓴 리포트들을 기관 보라고 쓴 걸까요? 아니죠. 그럼 외국인들일까요? 이건 역시 아닙니다. 저런 리포트를 쓴 이유는 이 기관이나 외국인들을 보라고 쓴 건 절대 아니고요. 저런 리포트를 쓴 목적이자 이유는요, 여러분들, 우리 개인 투자자들 보라고 저런 리포트를 제출을 하는 거예요. 우리 순진한 개미들 심리를 흔들려고 저런 악의적인 리포트를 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 순진한 개미들은요, 저런 리포트를 보고 주가가 하락까지 하고 있으면 겁먹고 바로 물량을 던지거든요. 그럼 그 물량을 누군가는 사겠죠. 그 누군가는 바로 기관이 될 수가 있고요. 또는 검은머리 외인이라고 하죠. 이 외국인들을 사칭한 검은머리 외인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또는 어떠한 세력이 그 물량을 사버리는 거죠. 우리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을 저런 리포트를 쓰고 불안에 떨면서 개미들이 던진 물량을 어떤 세력이나 기관, 외국인들 그 누군가가 그 물량을 당연히 사겠죠. 이 증권사 리포트들은요, 항상 타겟이 된 종목이나 회사가 있으면요, 어떤 세력과 결탁을 해서인지 모르겠지만 이런 불안한 리포트와 인터넷 언론사에 돈을 주고 악의적인 뉴스를 뿌리는데요. 여러분 아셔야 할 게 이 인터넷 언론사 있잖아요. 돈 몇십만 원만 주면 그냥 쓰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이런 리포트와 인터넷에서 악의적인 뉴스 보고 백 퍼센트 신뢰를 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증권사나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편이 절대 아닙니다. 만약 우리 개미들이 없으면 그들은 수익을 어떻게 낼까요? 그걸 생각하셔야 돼요. 그들이 하는 행동은요, 주가가 최고점을 찍었을 때 언론의 좋은 뉴스를 도배를 하면서 우리 개미들한테 본인들의 막대한 물량을 떠넘기고 수익 실현하는 게 그들의 목적이고요. 반면 공매도 세력들은요, 이럴 때죠. 한 요럴 때쯤에 주가가 불안정했을 때, 이럴 때 언론의 안 좋은 뉴스나 리포트를 통해 개미들을 흔들어서 개미들의 매도를 유도해 주가를 하락시키는 게 그들의 목적이고 수익을 내는 방식입니다. 그들은요, 그 두 집단이 수익을 내는 방식은 다르지만 그들의 공통된 목적은요, 바로 본인들의 물량을 받아줄 개미들의 바로 손실이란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없으면 전 세계 주식시장 또는 우리 국내 시장은 절대 돌아가질 않아요. 그들이 매집한 물량을 누군가는 사줘야 그들도 수익 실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개미들을 이렇게 괴롭히는 겁니다. 제가 이런 방송을 하게 된 이유가요, 저의 가까운 지인이 십이 년 전에 주식을 할 때 신용에 미수까지 쓰면서 이 리포트랑 뉴스를 맹신하다가 나중에 개인회생까지 간 상황을 보고 저는 잘 다니던 회사를 십이 년 전에 때려치우고요. 이런 방송을 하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발 부탁드릴게요. 주식 하실 때 신용이랑 미수 좀 쓰지 마세요. 그거 진짜 무서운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어떤 저의 진정성이 좀 느껴지시나요? 저의 진정성이 느껴지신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뭐 주말 새벽 상관없으니까요. 응원 두 글자 입력해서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의 응원 문자는 제가 영상 만드는데 매우 큰 힘이 되니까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저희 방에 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저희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한 발 빠른 뉴스도 체크하시고요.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신뢰가 가는 찌라시 정보도 같이 받아가시고요. 서로 가진 정보도 같이 소통하시고, 여러분 우리가 뭉쳐야 이 더러운 싸움에서 이길 수 있고요. 에코프로 백만 원, 에코프로비엠 오십만 원 넘길 수 있습니다. 안 뭉치면 기관, 공매도 세력한테 또 당하고 휘둘릴 수 있어요. 제가 쉬는 날 없이 황소처럼 일할 테니까요. 많은 문자로 저한테 힘을 좀 보태주세요. 아시겠죠? 문자 보내주실 거라 믿고 좋아요 한 번씩 안 누르신 분들은 좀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일단은 대박 신호가 요게 이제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에 화살표 이렇게 떴죠. 여기에만 뜨고 딴 데는 안 떴죠. 이게 바로, 바로 새싹 신호인데요. 요게 뜬 다음에 주가는 이게 지금 에코프로인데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이 신호가 뜬 뒤로 약 몇 프로 날라갔죠? 한 오백 퍼센트 정도 날라갔고요. 이 다음 종목으로는 이 자이글이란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밑에 화살표 조그맣게 이 새싹 신호가 뜬 뒤로 그 뒤로 이제 자이글 같은 경우는 천 퍼센트 가까이 날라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은 이 코스모화학. 코스모화학 같은 경우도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이 새싹 신호 두 개 뜬 거 보이시나요? 이 새싹 신호가 뜬 뒤에 주가는 대략 한 삼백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요. 이렇듯 제가 만든 게 이렇게 단타가 아니라 이 새싹 신호기고요. 일명 농사매매법이라고 해서요. 여러분들이 농사 짓듯이 이 바닥권에서 이 새싹 신호가 뜰 때, 이럴 때 우리 이제 세력들이나 큰손들이랑 새싹에 물 주듯이 같이 투자하는 방식이고, 이렇게 세력이 모아갈 때 여러분도 같이 모아갈 수 있게끔 농사 짓듯이 그냥 투자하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농사 기간이 오래 걸리지도 않습니다. 만약에 농사 기간이 좀 여기에 들어가신 분들은 오래 기다린 만큼 수익률도 당연히 크겠죠. 그리고 이제 새싹 신호가 뜬 다음에 바로 상승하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분들보다는 수익률이 당연히 낮지만 기다린 기간이 짧기 때문에 당연히 뭐 수익률이 이분들보다 좀 낮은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백오십 퍼센트 이것도 굉장히 수익률이 큰 거죠. 이처럼 여러분들께서 이 새싹 종목을 받으시면요, 고점이 아니라 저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게 투자가 가능할 거고요. 이렇게 바닥권에서 매수를 해야지 안정적이고 수익률도 당연히 높아지겠죠. 우리 같이 안전하게 농사 잘 지어서 달콤한 수익을 보자고요. 아시겠죠? 이렇게 농사 매매를 해야 지금 같은 조정에서 마음 편히 지켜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아나요? 혹시 설마 하는 마음에 문자를 보내는데 여러분 계좌를 역전시켜줄 인생 종목으로 답장을 받을지. 어차피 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무료 종목이니까요. 편안하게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 밤, 주말, 새벽 상관없으니까요. 문자로 두 글자 응원 입력해서 많은 농사 참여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